2002년 그해 여름은 그들로 인해 뜨거웠고 우리 모두는 그들로 인해 행복했다. 그런데 그들 중 한 명일지도 모르는 JS팡님께서 삼만리씨에게 국토 종주를 주문하셨다. 물론 이니셜이 같다고 무조건 그라고 생각하는 건 무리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들 역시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한 사람의 구성원이고 그 구성원은 생각보다 우리와 가까이 있는 경우도 있다. 첫돌 지나 걸을 수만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신도림 축구의 현수막에는 회장이 무려 갈색 폭격기 차붐이고 총무는 홍명보니 말이다. 어찌됐건 말리씨는 국토 종주를 갈 참이다.
아라뱃길 들어왔다.
지난 여름 자전거에 입문한 이후 말리씨는 자전거로 두 가지를 꼭 해보고 싶었다. 첫 번째는 춘천에 가보는 것이었고 두 번째가 바로 국토종주였다. 그래서 오늘은 국토종주를 떠나기 전 출발점인 인천 정서진에 나름의 출정식을 치르러 가는 길이다.
오, 비행기! 비행기가 우는 밤, 비행 춥다고서 우는데. 오, 유람선이다, 유람선. 뭐야, 산타크루즈야? 아, 그 산타클로스구나. 아, 현대크루즈? 오, 탄 사람들 있어. 대박. 오, 따뜻한. 와, 오늘 덥다. 계양대교에서 건널까? 계양대교에서 건너가야 되겠다.
직진 구간이 많아 약간의 지루함이 있는 아라뱃길은 중간중간 엘리베이터를 타고 남단과 북단을 넘나들면 또 다른 재미가 있다.
아, 계양대교가 하부로 이렇게 다니는구나. 처음 가보네. 아, 시원해. 그늘은 시원하네. 아.
공상. 바람 나오시는 거?
남단길이 크고 시원하게 뚫려 있다면 북단길은 좀 더 아기자기한 맛이 있어 지루함을 크게 덜 수 있는 곳이다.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공사 중이다.
다시 건너가야 되네? 어? 이쪽은 또 외부로 가는 거네?
아무 생각 없이 앞에 가시는 분만 쫓아가다 출정식이고 뭐고 그냥 집으로 돌아갈 뻔했다.
돌아갈 뻔했네. <laughs> 자, 아, 아라폭포다. 저게 가동하는 시간이 있을 텐데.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고 뭐 그런 게 있을 텐데.
보통 국토 종주를 다녀오시는 분들은 4박 5일 일정을 가장 많이 잡는다. 총 633km나 되는 장거리 코스라 단순 계산으로만 해도 하루 120km 이상 5일을 연속으로 달려야 한다. 만리씨 같은 경우 춘천까지 140km나 철원 160km처럼 하루에 100km 이상 타본 적은 있지만 연속해서 장거리를 타는 것에는 사실 두려움이 있다. 갑작스럽게 기상 상황이 안 좋아질 수도 있고 예기치 못한 사고의 위험성도 있으며 무엇보다 페이스 조절 실패로 일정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이다. 지금은 20년도 훨씬 지난 이야기지만 만리씨가 군 생활을 할 땐 초코파이 그 자체가 믿음이 되고 종교가 되었다. 그래서 만리씨는 다른 사람 한 번 받을까 말까 한 세례를 6번이나 받은 독실한 크리스찬이다. 때문에 샤머니즘 같은 건 잘 믿지 않지만 왠지 모르게 무탈하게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고 정서진엔 빌고 떠나야 할 것만 같았다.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댔지만 결국 믿는 건 미신이라는 얘기다.
오, 금계국! 노랗구만. 아, 장미가 다 졌네.
오, 이쁘다. 아, 이쁘다, 여기. 충청 너무 무서운데, 저거? 조심조심. 피니시. 와, 63만 3천 미터야. 4대강 국토종주 자전거길. 경인 아라뱃길 타고, 한강 종주 타고, 충주댐으로 갔다가, 아닌가? 세제 자전거길 가고, 아, 낙동강이 길지. 낙동강이 거의 한 400km잖아. 389km네. 아, 그러고 가면 부산광역시.
나름의 의식을 준비하며 정서진의 기운을 받아보는 말리씨. 말리씨는 3일 뒤 정말로 국토 종주를 떠났다.